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도 올인, 시월부터 알트코인 오백 퍼센트 폭등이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 유명한 트레이더인 이 엠엔 트레이딩 캐피털의 공동 창립자 미카엘 반데포페는 X를 통해서 현재 자산을 알트코인에 올인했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 사 개월 내에 최대 이백에서 오백 퍼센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굉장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의 상승 흐름에 대해서 시장 전반의 위험자산 선호도가 회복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의 본격적인 상승 전환이 머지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승이 이더리움에서 이제 아주 크게, 예, 최근에 나타났죠. 어, 그럼으로써, 어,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상승을 이제 알트코인 시즌의 개막의 전조로 많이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이제 과거의 패턴 때문인데요. 과거에 항상, 어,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상승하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과 같은 이제 상위 알트코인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중소형 알트들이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요것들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 흐름들이 이어가고 있는 게 아니냐, 알트 시즌으로 가는 게 아니냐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더리움이 이제 최고가인 사천 달러까지, 최근에 고점인 사천 달러까지 이제 돌파하는 흐름들이 일부 나오니까 이제 그런 기대감들이 이제 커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실제적으로 이더리움이 이렇게 이제 상승한 거는 이더리움 자체에 대한 수요가 이제 늘어나면서 그런 것이다 라는 일부 분석들도 있고요. 그게 꼭 무조건 이제 다른 알트들에 모두 분산되어서 모든 알트들이 다 올라가진 않을 것이다 라고 분석도 하고 있어요. 자, 그럼으로써 여기는 모든 alt가 아무 알트코인이나 그냥 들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난다 라고 생각하는 그 시기가 이제 지나고, 실제적으로 주요적으로 투자자, 그 정말 이제 근본적인 투자, 근본적인 알트코인들, 정말 이더리움이나 정말 이제 쓸모가 있는 알트코인들의 돈이 많이 물릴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시장이 과열되면 이제 막 이것저것 막 밈코인도 올라가고 이것저것 올라갈 그런 시장이 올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거는 정말 이제 기대감으로 그냥 가는 거고, 시장이 정말 이제 불이 붙었을 때 그때에 나타나는 일부 현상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도 그런 근본적인 부분을 보고 투자를 할 것인지, 정말 그냥 시장이 출렁이는 그 불장에 그냥 한번 올라타는 흐름들을 가져갈 것인지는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달려있죠. 근데 그런 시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모든 중소형 알트가 다 올라가는 시기는 정말 시장에서 일부, 요즘 들어 특히나 이제 그런 시장들이 잘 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이 만약에 그런 시장이 온다면 마지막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아, 이번 시즌에서요. 이번 시즌에서. 자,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이더리움과 전체적인 <clears throat> 알트코인들의 이제 상승세들을 볼 수가 있는데, 전체적인 시장에서 보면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세가 일주일 동안 가장 크게 최근에 나왔어요. 상위권 알트코인들 모두 다 포함해도 이더리움만큼 상승한 것이 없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이 큰 힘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이제 강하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잖아요. 결국엔 이더리움이나 지금 이제 수요가 엄청나다. 기관들, 기업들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예, 사들이고 있다라고 제가 한, 한두 달 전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이 결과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아마 이것보다 이제 더 올라갈 상승할 가능성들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아무튼 그런 흐름들은 결국 이제 그 수요에 따라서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수요 중에 가장 큰 곳은 결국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비트마인이죠. 한 달 만에 이더리움 이조 원어치를 사들이는 이 엄청난 기업입니다. 이 비트마인이라는 곳을 예, 주요적으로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 여기에 이제 최고 의장이죠. 비트마인의 의장을 맡고 있는 톰리 펀드스트랫 창업자가 있습니다. 이분도 굉장히 유명한 암호화폐 투자자이자 암호화폐 긍정론자입니다. 비트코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한 디지털 자산 보관 기업으로서 비트마인을 이끌고 있습니다. 원래 비트마인의 창업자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비트마인에 합류를 하면서 투자와 함께 같이 이제 이사회 의장이 된 거죠. 암호화폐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금융통입니다. 실제적으로 톰 리 같은 경우는 금융에서 굉장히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예, 한국계라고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 펜실베니아대 와튼스쿨 경제학 학위를 받았고 어, 천구백구십 년대 월가에 발을 들였고 이 키더 피보디, 이 살로몬 스미스, 스미스 바니 등 투자은행을 거쳐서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최고 주식 전략가로도 중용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펀드스트랫이라는 회사를 창립하고 어, 실제 이제 코인 maximalist로 이제 변모를 하죠. 이천십 년 중반 특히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서 미국 증시가 폭락하던 시점에 비트코인과 성장주를 공격적으로 매수하라는 견해를 관철하면서 월가의 입으로 부상을 했다라는 내용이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비트마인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라는 예, 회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고요. 비트코인 채굴이 이제 핵심 사업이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그런데 최근에 이제 펀드스트랫의 이 톰리가 합류하면서 이더리움을 대량 매입하는 이 전략을 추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보유한 이더리움만 팔십삼만 삼천여 개, 글로벌 상장 회사 중 일 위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전체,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모든 코인들을 다 합친 가장 많이 보유하는 기업들 순위로 해서는 삼 위에 해당이 됩니다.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이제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일 위고, 그리고 마라홀딩스라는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이 이 위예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비트마인이 삼 위로 올라갈 정도로, 그 정도로 최근 단기간에 급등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순위가. 자, 평가 금액만 삼십억 달러, 약 사조 천육백억 원을 넘길 정도입니다. 거의 시가총액이 예전에 오조, 오조 원 정도 됐었던 기업인데 거의 평가 금액으로 지금 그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뻔 했었죠. 하지만 주가가 오르면서 또 시가총액은 급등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볼 필요가 있는 건 결국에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이 비트코인과 달리 자체 네트워크에서 이 탈중앙 금융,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엔에프티, 그리고 on-chain 게임 등 다양한 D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생성 운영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또한 이제 삼십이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staking 하게 되면 이 네트워킹 검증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staking 수익을 발생할 수가 있죠. 통상 칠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이더리움 staking 기능이 빠지면서 추가 이익을 기대할 수 없게 되자 이제 대형 투자자의 진입이 더뎠었던 건데, 이게 이제 규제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 에스이씨 규제. 이제 뭐 이더리움을 이제 증권으로 규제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계속 문제가 됐었는데, 이번에 그게 이제 완전하게 풀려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암호화폐는 <clears throat> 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의사, 의장이 이야기를 했죠. 자, 그리고 디에이티 전략과 함께 블랙록이 시장의 판을 뒤흔들기 시작했죠. 이티에프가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에스이씨의 staking 기능이 허용된 이더리움 이티에프 수정 신청서를 제출을 했어요. 결국에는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으면 staking 수익을 주는 이 이티에프를 이제 수정해서 가는 겁니다. 지금의 현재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staking 수익은 고객이 가져가지 못해요. 규제 때문에. 근데 그걸 이제 허가받기 위해서 이 신청서를 제출한 거죠. 만약 이게 통과가 되면 실제적으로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인기도는 급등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죠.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엄청난 이자 수익, 그러니까 staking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인기도가 지금보다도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활성화에도 이더리움에게는 이제 새로운 수익 창출 수단이 되는 건데요. 스테이블 코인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행 유통되면서 네트워크 수수료 증대 등 수익성이 이제 기대가 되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 자체는 결국에는 이더리움이나 뭐 네트워크가 있어야 돼요. 블록체인 네트워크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결국엔 이더리움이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트워크예요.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발행 유통하면서 전 수수료가 계속해서 증대가 되는 거죠. 자, 이 수수료들은 다 이제 누가 먹느냐? 어, 이더리움은 이제 staking하고 있는 그 staking하는 사람들이 이제 가져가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그런 수익들이 추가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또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 조태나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현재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하루 약 백육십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고 있고 활성 지갑수가 오십만 개를 넘어섰다라는 겁니다. 주요 on-chain 활동으로 테더 등의 스테이블 코인 송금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on-chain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네트워크도 장기적으로 성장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현재 시장 상황에 이제 회의적인 시선이 많지만 월스트리트를 필두로 한 전통 금융권은 코인 투자를 늘리고 있다라고 톰리 비트마이어 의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은 월스트리트의 토큰화 움직임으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이더리움에 투자를 한 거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에 투자한 투자자들을 몇만을 좀 살펴보면 상당한 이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 비트마인에 투자한 투자자들이요. 아, 비트마인에 투자를 한 투자자가 이제 누가 있느냐? 여기서 이제 빌 밀러 삼 세, 이 밀러 밸류 파트너스의 대표인 빌 밀러 삼 세가 있고요. 그리고 아크 인베스트가 있고요. 캐시우드로 유명한 이 아크 인베스트 있고, 판테라 캐피털, 그리고 갤럭시 디지털 같은 암호화폐 정말 굴지의 업계들, 투, 투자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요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건 음, 피터 틸이에요. 피터 틸은 이제 억만장자 투자자로 유명하죠. 과거에 페이팔을 창업했던 그 사람이고, 일론 머스크와 이제 동업을 했던 그 사람입니다. 지금까지도 이제 일론 머스크와 계속 연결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투자를 뭐 계속해서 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비트마인 지분 구 점 일 퍼센트를 확보를 했어요. 이더리움 전략을 이제 강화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비트마인에 이제 피터 틸이 직접적으로 투자를 한 겁니다. 자기 이제 펀드를 통해서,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한 거고요. 이렇게 되면서 이 굉장히 이제 주목을 많이 받았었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크라켄도 투자가 됐는데, 크라켄도 여기에서 투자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피터 틸이 투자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 투자들을 통해서 이제 뭐 삼천 퍼센트나 일부 폭등을 하는 그런 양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투자가 일어나고 난 다음부터 정말 엄청난 폭등이 일어나죠. 근데 그 다음에 엄청난 폭락도 일어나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따라 사면 정말 이제 크게 물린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까지도 이제 마이너스죠. 그때 샀다면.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이 이제 조정세가 마무리돼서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가면 이제 그때 조금씩 사모으는 흐름들이 오히려 안정적이죠. 자, 그래서 이제 비엠엔알, 이 비트마인 같은 경우, 주가 같은 경우를 살펴보면 실제적으로 지금 계속 횡보를 하다가 저번에 이제 계속 언급을, 비트마인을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오히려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왜 급락이 나왔을까를 봤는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털고 가야겠다라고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이 개미털기를 여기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어, 이게 개미털기인지 아닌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급락을 했을 때. 근데 결국에는 지금 그것들 가격을 다 상승시켜버리고 올리고 있죠. 결국에는 이 자체가 이제 개미들을 한번 털고 개인 투자들의 투자금을 한번 털고 이제 올라왔던 흐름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결국에는 지금 이제 주가, 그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다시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 나왔고, 네, 상당히 좋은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죠. 이거는 결국 이더리움의 상승폭하고 같이 연계돼서 지금 상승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샤프링크 게이밍도 똑같아요. 샤프링크 게이밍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샤프링크 게이밍도 한참을 이제 조정을 보이다가 상승세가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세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회복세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급등락이 굉장히 급하게 일어나는 주식들이기 때문에 이런 투자를 할 때에는 굉장히 조심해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고, 어, 신중하게 여러분들의 정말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어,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서 투자하시는 것들을 권해드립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피터 틸과 캐시우드, 톰리의 이더리움 로켓 탑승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이, 이 피터 틸의 펀드, 이 파운더스 펀드라는 것을 통해서 비트마인의 구 퍼센트를 이제 지분을 확보를 했고, 캐시우드도 아크인베스트의 세계 주요 이티에프를 재편해서 비트마인의 일 점 오 퍼센트 지분을 추가로, 어, 들어왔고요. 이 과정에서 코인베이스와 이제 로블록스 주식은 오히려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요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건, 그럼 이제 피터 틸은 과연 이제 무엇을 노리고 있을까? 이더리움에 왜 이렇게 이제 큰 돈을 투자하고 있을까 하는 거예요. 어, 여기서 지금 분석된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과거에도 이천삼 년에, 이천이십삼 년에도 파운더스 펀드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각각 절반씩 총 이억 달러를 투자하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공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투자를 공개적으로 하고 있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전부터 이제 투자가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보시면 과거에, 음, 피터 틸이 핵심적으로 핵심 인물의 자금을 지원했었는데 그게 누구였냐면 비탈릭 부테린이에요. 이더리움의 창립자죠. 공동 창립자. 이천십사 년에 피터 틸이 fellowship에서 이제 십구 세, 정말 어리죠. 십구 세의 비탈릭 부테린에게 십만 달러를 지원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장학금처럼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요. 정말 이제 앞으로 전도 유망해 보이는 이 젊은이들에게 투자금을 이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재미난 게 대학교를 중퇴를 해야지만 <laughs> 지원을 해준대요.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비탈릭 부테린이 워털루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퇴학을 중퇴를 한 거예요. 이 자금을 받기 위해서, 투자금을 받기 위해서 결국에는 십만 달러를 그때 지원을 받았고, 그 자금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더리움이 이제 탄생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니까 이더리움의 탄생 기반을 결국에 피터 틸이 자금을 지원을 해준 거랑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핵심적이고 의미 있는 일이었던 거죠. 피터 틸이 그만큼 이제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모든 투자가 이제 성공적이지만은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런 성공적인 투자들이 큰 대박이 또 터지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더리움에 대해서 피터 틸이 당연히 관심도가 많았을 거고, 어, 이 부분에 대한 예, 인식이 굉장히 컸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투자를 당연히 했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가장 이제 피터 틸이 책으로 내놓았던 게 이제 Zero to One이었어요. Zero to One이라는 거 결국에 이제 경쟁은 패배자의 게임이고 독점은 초과 이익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하는 내용이 주요적인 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피터 틸이 쓴 책이고요. 페이팔의 이제 경험을 통해서 그는 전통적인 세계에서 금융 독점을 구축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깨달았다고 해요. 규제는 당신을 옥죄고 거대 은행들은 당신을 포위할 것이다. 그래서 암호화폐는 게임의 규칙을 바꿔놓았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완전한 이제 경쟁을 넘어서서 이제 독점을 하기 위한 전략을 지금 여기에서 가져가는 게 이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보여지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요런 기업들에 이제 투자를 하는 부분도 있고요. 앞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크라켄에도 투자를 했었고, 불리시라는 곳도 이제 투자를 해서 상장을 앞두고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다 모든 투자, 초기 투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업계에서 이 부분의 완전한 독점을 계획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요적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피터 틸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비트가 아닌 원자가 규제되는 세상에 살고 있다라고 하고 있어. 그러니까 비트와 원자는 이제 가장 최소 단위를 이야기하고 있죠. 예, 디지털 세상과 그리고 현재 물리적인 세상의 가장 기초 단위를 이제 원자라고 보통은 표현을 하는데, 원자보다 이제 더 작은 단위는 있긴 하지만 아무튼 원자가 이제 가장 작은 것처럼 우리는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비트와 원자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지금은 원자로 규제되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디지털 세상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고 그걸 활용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비트 구성되는 세계를 구축하는 것이 이제 궁극적인 도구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네, 결국엔 금융혁명에는 어, 원자에서 비트로 어, 넘어가는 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중요한 거고요. 암호화폐를 왜 이제 시장에 단순히 투기 자산이나 뭐 이런 식으로만 볼 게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마인의 투자도 중요한데요. 비트마인에 투자를 한 또 다른 투자자인 빌 밀러 삼 세도 있습니다. 빌 밀러 삼 세와 이제 빌 밀러 사 세가 있는데 둘 다 이제 금융 이제 투자자예요. 둘 다. 예, 빌 밀러 삼 세가 이제 사 세 아들에게 이제 굉장히 투자 공부를 열심히 잘 시켰나 봐요. 그래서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고, 빌 밀러 삼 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존 초기 투자자로 전설이 된 인물이라고 하고 있어요. 아마존의 수익률도 진짜 어마어마무시하거든요. 비트코인 못지않게. 그래서 그만큼 이 투자를 굉장히 잘 했던 사람이고, 근데 이 지금 현재 칠십 세가 넘어요, 이분이. 그만큼 나이에 상관없이 이런 부분에 대한 투자의 선견지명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굉장히 잘하고 있다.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의 초기 투자로 또 전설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투자 잘하죠. 비트코인도 투자를 하고 있고 스트래티지도 초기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스트래티지도 상당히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수익률이 더 좋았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도 초기 투자를 했다는 거 정말 대단한 선견지명이라고 보여지고, 이 사람이 이제 보여주는 것들은 결국에 이 투자가 비트코인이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향후 이에서 오 년 수익률을 능가할 수 있느냐가 이제 투자 결정의 주요적인 질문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동성이 비트코인 스트래티지만큼 풍부한가, 이것들을 통과했을 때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지금 기관 자금이 이제 돌아왔다라는 내용의 이야기인데요. 여기 이티에프에 다시 자금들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일, 이더리움은 삼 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이거 제가 계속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티에프는 시장에 따라서 그걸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시장이 하락했을 때 이티에프에서도 자금이 빠지고 시장이 다시 반등하니까 다시 회복해서 이티에프에도 자금이 들어오는 투심 회복의 조짐들이 보이고 있죠. 결국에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삼 거래일 연속 순유입이 일어나고 있고, 이더리움이 계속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오히려 비트코인보다 더 강하게. 그게 이제 명확하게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도 이억 칠천칠백사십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못지않게 자금들이 이제 들어와서 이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삼 거래일 연속 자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이 정도 자금이면 지금 비트코인 못지않은 자금이잖아요. 실제 시가총액에 비교하면 이더리움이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